안녕하세요. 현대카드 안전관리팀 최동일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현대카드 안전관리팀은 중대재해처벌법에 관련해서 안전보건체계를 구축을 하고 있고요. 전 사업장에 대한 정기적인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산업재해를 미연에 방지하고 예방하는 그런 일련의 업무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슈퍼콘서트는 2년 만에 열리는 대규모 행사였는데요. 그 공연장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들과 작업 그리고 인력들이 투입이 됩니다. 무대를 준비한 과정에서 혹시나 있을지 모를 안전사고에 대해서 예방조치를 하고 위험 요인이 있다면은 조기에 발견해서 제거하는 올해 이제 브랜드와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안전 업무를 하는 분들은 많이 듣는 얘기일 텐데요. 이제 하인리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1대 29대 300이라는 법칙이 있습니다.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사고와 유사한 경미한 사고가 29건이 발생을 하고 300건의 아차 사고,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일어날 수 있었던 잠재 사고들이 발생합니다. 그런 잠재적인 요인이 사전에 징후가 있다면 조기에 포착해서 중대한 사고로 이어지지 않도록 저희 안전관리 업무 종사자들은 항상 생각하고 격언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무소식이 희소식인 팀이고요. 실제로 저희는 어떤 소식이 정해진다는 것은 큰 화재가 났거나 사람이 부상을 입었거나 사람이 긍정적인 생각을 항상 해야 되는데 저희는 항상 최악을 상정합니다. 모든 상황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았을 때를 상정하고 그거에 대해서 솔루션을 찾는 게 저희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러니까 항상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어쩌면은 그 무대 뒤에 있는 무대 기술자처럼 실제로 무대 주인공은 아니지만은 무대에 있는 관객들, 임직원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일들을 하는 것들이 뭐 애로사항이라면 애로사항이지만 또 그 나름의 자부심은 가지고 있습니다. 기존에도 안전관리 업무를 현대카드는 잘 수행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금융회사 중에서는 저희 정도로 안전관리에 이제 CEO부터 경영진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업은 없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은 이제 안전관리라는 거는 되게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직원들이 다치고 산업재해가 늘고 아프면 그게 이제 제대로 된 회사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그러한 이제 기업 철학을 바탕으로 저희 안전관리가 이 회사의 가장 베이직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나는 바위이다. 바위처럼 견고하고 어떤 시련과 역경에도 굴하지 않고 책임과 임무를 완수해내는 그런 바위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카드 안전관리팀은 프로들이다. 안전관리 업무는 전문 지식과 역량이 없으면 수행하기 어려운 업무입니다. 저희 팀은 안전관리 전문 지식을 가지고 회사의 안전보건을 지켜내는 지킴이 활동을 열심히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회사는 동사이다. 제가 느낀 우리 회사는 안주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항상 변화하고 한자리에 머물러 있지 않은 그런 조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명사와 같이 한 단어로 특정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그러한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안전, 흑크TV 구독과 좋아요 꼭 챙기십시오.